안녕하세요. 내포신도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내포를 아는 형. 안녕하십니까. 내포를 알아가는 형 문정윤입니다. 오늘은 충남 내포신도시에 조성될 국제테니스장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내포신도시는 충남 행정의 중심지로 행정타운과 주거지, 첨단산업단지가 어우러진 미래형 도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시의 완성도를 높이려면 생활 인프라와 국제적 문화 스포츠 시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중심에 오늘 소개할 이 국제 테니스장이 있습니다. 위치는 홍북읍 신경리 산 66-4번지 1원에 있습니다. 부지 규모는 약 5만여 제곱미터이고 총 사업비가 817억 원이 투입되는 프로젝트입니다. 최근 확정된 설계안에 따르면 센터 코트가 3,000석, 숏 코트가 1,000석, 실내 코트 4면 500석, 경기 연습 코트를 합쳐 총 16면이 들어섭니다. 이 시설은 단순한 체육시설이 아닙니다. 2027년 세계대학 경기대회, U대회라고 하죠. 테니스 종목의 공식 경기장이자 충청권 유일의 국제규격 코트입니다. 대회 이후에는 국제대회 유치, 국내 엘리트 선수 훈련, 시민생활교육, 그리고 문화공연 행사까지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물론 우려도 있습니다. 초기 기본계획에서는 코트 20면 1348억 원이 계획되었습니다. 현재 확정 사업비 규모는 조정되었습니다. 또 평가 과정에서 설계 완성도, 교통소음 문제 등에 대한 보완 요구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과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착공 지연과 함께 2027년 대회 준비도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미 심의를 거쳐 시공사까지 선정되었고 현재 공사 중입니다. 2027년 5월 준공을 목표로 현재 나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지자체와 내포 주민 그리고 관계자 모두가 힘을 모아 차질 없이 기한 내 완공을 이뤄내는 일입니다. 내포 신도시에서 국제테니스장은 단순한 건물이 아닙니다. 내포 신도시의 위상도 높이고 충남의 미래에 경쟁력을 보여주는 상징물이 될 것입니다. 국제대회를 치른 경험은 지역 브랜드 가치를 끌어올리고 경제적 파급 효과를 창출합니다. 주민들에게는 자부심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제대로 완성된 국제 경기장 하나가 도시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반드시 성공시켜야 하기에 오늘도 작은 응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화이팅!